용인 천리서희스타힐스 84A 타입입니다. 보실까요?
네. 용인 천리 서희스타힐스. 현관 보시면 신발장이 양쪽에 위치되어 있죠? 열어볼게요. 네. 오른쪽, 왼쪽을 한번 열어볼까요? 네. 신발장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왼쪽으로 가시면 욕실 있죠. 네, 욕조도 있고요. 이렇게 베이지색 톤으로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방을 들어가면요. 네, 자녀 방 나오는데요. 이쪽에 붙박이장 위치되어 있고요. 네, 발코니 확장된 공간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자, 두 번째 또 방이 하나 있죠? 네, 여기도 공간이 꽤 깊어요. 여기 지금 발코니가 확장되어서 공간이 큽니다. 깊어요. 자, 이제 바닥은 온돌 마루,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알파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요건 또 확장을 해가지고 그냥 이제 터가지고 여기가 네, 가변 벽체형 아니면 알파룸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을 했죠? 네, 굉장히 가로로도 넓게 사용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입니다. 네, 문 닫히면은 깔끔하고요. 그래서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요. 지금 이쪽 거실까지 같이 사용을 하니까 네, 굉장히 길게 넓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시원해요. 주방 공간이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가까이 가보면요. 아일랜드 식탁 있고 가스 레인지 있고요. 네, 빌트인 전기 오븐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문이 이쪽으로 잘 나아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세탁실 공간이 있는데 세탁실 공간도 많이 넓습니다. 이쪽에 뭐 김치 냉장고를 넣어도 되는 공간이고요. 서브 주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 공간입니다. 네. 거실도 84A 타입, 네, 시원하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가 보면은 네, 침실이 이렇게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발코니 공간으로 가보면 빨래 건조대 나오고요. 그리고 이쪽은 대피 공간이 나오는데 대피 공간도 네, 사이즈가 꽤 넓어서 창고로 쓰시기에도 좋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화장대 있고요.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이요. 양쪽으로 옷을 수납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욕실 공간. 샤워 부스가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깊숙해요. 지금 공간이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봐도 그렇고, 네, 좁지 않고 깊숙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톤과 베이지 톤이 이제 또 믹스가 돼가지고 굉장히 세련된 컬러로 전체적으로 느낌이 좀 환하면서도 네, 약간 월넛 컬러와 베이지 톤으로 좀 세련된 느낌을 연출하고 있어요. 용인 서희스타힐스에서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